자, 이렇게 조끼의 겉면이 붙게 코를 잡아서 두 코씩 붙여서 연결을 해주시면 되는데, 내가 하나는 걸려있고 이 하나는 바늘로 떠야 되니까 이 코를 옮기실 때는 남아있는 바늘, 그냥 쉬는 바늘 하나로 껴주시면 돼요. 이때만 잠깐 쓰실 거기 때문에 만약에 이 바늘이 없다 하시면 젓가락 같은 걸로 하셔도 되기는 해요. 이제 좀 숙련되신 분들은 여기에 껴있는 상태로 바로 하실 수도 있는데 그것보다는 한 번은 옮겨서 해주시는 게 좋겠죠. 자, 이렇게 코수가 똑같아요. 그러면 두 코를 한 번씩 잡아서 겉뜨기로 뜨고 뜨면서 덮어 씌우기로 마무리를 할 거예요. 그러면 앞에 코 한번 잡아주고 뒤에 바늘에 있는 이 코, 뒤에 코도 잡아주세요. 두 코를 같이 잡아주시는 거예요. 이렇게 두 코를 같이 잡아서 겉뜨기로 한꺼번에 빼주시면 돼요. 다시 앞에 코 잡고 뒤에 코 잡아서 겉뜨기로 한꺼번에. 자, 이렇게 두 코 뜨셨으면 우리가 첫 코를 앞으로 씌워서 덮어 씌워서 이걸 막아 주셔야 돼요. 그냥 겉뜨기만 쭉 뜨시면 안 되죠. 다시 앞에 코, 뒤에 코 같이 잡아서 겉뜨기로 뜨고 덮어 씌우기. 앞에 코, 뒤에 코 잡아서 겉뜨기로 덮어 씌우기를 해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뜨지 마시고 두 코가 됐으면 덮어 씌우기 하고 다시 겉뜨기로 두 코를 잡아주고 또 덮어 씌우기. 다시 앞에 뒤에 코 잡아서 겉뜨기로 뜨고 덮어 씌우기, 다시 마지막 앞에 코, 뒤에 코. 이게 바늘이 미끄럽고 코가 크다 보니까 좀 빠질 수 있는데 천천히 하시면 돼요. 앞에 코 잡고 뒤에 코 잡아서 겉뜨기로 뜨고 덮어 씌우기를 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이 실은 그냥 쭉 당기세요. 그러면 이렇게 연결이 됩니다. 이렇게 연결이 되시는 거예요. 반드시 겉뜨기 뜨고 덮어 씌우기를 해주셔야지 이렇게 마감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반대편도 똑같이 해주시면 돼요. 이제 어깨를 연결하는 이제 가장 기본적인 방법 중에 하나예요. 그럼 여기서도 제가 이제 다른 바늘을 끼워 놨었기 때문에 바늘을 옮겨주고 여기서도 겉면이 서로 맞닿게 놓으셔야 되죠. 여기서도 겉면이 서로 닿게 놓으신 다음에 앞에 코, 뒤에 코, 두 코를 한 번에 잡으셔야 돼요. 두 코를 같이 잡아서 겉뜨기로 뜨고 다시 앞에 코, 뒤에 코 같이 잡아서 겉뜨기를 한 번 더 떠주세요. 이렇게 뜨신 다음에 덮어 씌우기를 하고 다시 또 앞에 코, 뒤에 코 잡아서 겉뜨기로 뜨고 덮어 씌우기.
겉뜨기 뜨고 덮어 씌우기, 또 두 코 같이 잡아서 겉뜨기로 뜨고 덮어 씌우기를 해주시면 돼요. 천천히 하시면 되는 거예요. 마지막 두 코 같이 잡아서 겉뜨기로 뜨고 덮어 씌우기를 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 실은 이렇게 잡아당겨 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이렇게 어깨선이 연결이 되는 거죠. 그러면 지금 어깨 연결까지 다 완성이 되신 거예요. 이렇게. 그럼 우리가 이제 넥밴드 만들 코 잡고 그 다음에 팔 부분 코 잡아서 고무단을 떠주시면 됩니다. 천천히 보시고 잘 연결하시고요. 이렇게 어려운 기법은 아니니까 천천히 따라 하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 실 정리는 다 뜬 다음에 한 번에 할 거예요. 미리 정리해 하시지 말고 제가 실 정리하는 방법도 알려드릴 거니까 제일 마지막에 실 정리를 하시면 돼요. 그럼 저는 다음 시간에 이제 넥밴드와 이제 어깨 부분 코 잡는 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